9월 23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9장 찾으셔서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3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35장 12절로 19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1109쪽, 1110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공기 중에 울리는 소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깨우며 우리 마음에 기록되어서 이 말씀이 주시는 교훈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말씀을 증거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와 오늘에 걸쳐서 우리는 레갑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제 살펴본 바에 의하면 레갑 자손은요, 그들의 조상인 요나답의 말에 따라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집도 짓지 않고 씨도 뿌리지 않고 포도원도 소유하지 않고 장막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조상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반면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눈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이 혹시 이 말씀 가운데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15절, 14절, 15절에 보면 끊임없이라는 하나님의 그 심정을 담은 그 구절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끊임없이라는 이 단어는 원래 본디 뜻은 일찍 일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일찍 일어나려면 부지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뜻이 부지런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셔서 유다 백성이 망하기 전에 부지런히 하나님의 뜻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그들이 가고 싶은 길로 갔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그리고 부지런히 요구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셨습니다. 이 구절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10계명을 의미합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는 것은요, 10계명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있는 그 말씀을 뜻하고요. 다른 신을 떠나라라는 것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의 그 뜻을 나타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유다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면서 유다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나안 땅에서 영원토록 계속 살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심판이 유다 백성들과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었다라고 예레미야는 선포하고 있지요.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면 유다 백성들 사이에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숭배하는 것이 만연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윤리가 아예 사라졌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는 모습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레갑 자손은 그들의 조상이 말한 것조차 순종을 하는데 너희는 도대체 뭐냐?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냐? 도대체 너희는 나를 어떻게 여기고 있느냐? 하나님 지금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신약성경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외쳤습니까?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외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사람들을 조용히 시키십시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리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높여야 하는 대상들이 하나님을 높이지 않으면, 하나님 찬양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으면 그 역할 빼앗아서 돌들에게 그 역할 맡기시겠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린 심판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17절 말씀 같이 볼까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은 원래 어떤 족속입니까, 여러분? 어떤 민족입니까? 어떤 도시입니까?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 식대로 하면 예배의 공동체가 유다고 예루살렘이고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할 일을 하지 않고 제대로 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모든 역할을 빼앗아 버리겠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순종했던 레갑 자손에게는 영원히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시지요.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이야기와 예레미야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동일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생각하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있으십니다. 힘들고 어렵고 아프고 눈물이 나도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도 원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지금도 여전히 찾고 계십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려워질 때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어렵다고 내 편의대로 하나님의 말씀 바꾸고 요 정도까지는 되겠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할 일을 영원토록 맡겨놓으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정현수 목사님께서 요한계시록 2장에 말씀하셨는데요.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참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어떻게 책망하십니까? 내 촛대를 옮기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그냥 협박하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일까요? 아니지요. 주님의 말씀이 영원하다고 믿는 우리는 이 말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주님의 말씀이 1.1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믿는 우리는 이 에베소 교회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내 옆 사람에게 주는 말씀일까요? 혹은 들어야 될 다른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지요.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사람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레갑 자손에게 해주신 약속의 말씀보다 더 큰 은혜의 말씀으로, 더 큰 은혜로 그들의 삶을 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핍박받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에게 대하여 너희가 복이 있다라고 인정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천국을 허락하실 것이고 그들에게 천국에서 상이 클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이 세상 가운데 핍박받고 눈물 흘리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상이 클 것이다 인정받는 사람, 그 한 사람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 하루를 사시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어떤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끝끝내 하나님의 말씀 지켜 살아내어 하나님께 칭찬받는 레갑 자손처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우리가 되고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찾고 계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레갑 자손은 그들의 조상의 이야기도 잘 지켰는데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며 지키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능력, 힘, 용기 주셔서 어떠한 핍박과 조롱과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 속에서 기도 가운데 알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그래요. 진짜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